버스노선을 만들자 Roll&write 한번 플레이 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너스 카드 2장 골라야겠죠? 자, 육면체 주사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에 4, 4번이면 관광객이네요. 관광객. 자, 또 하나는 자, 1. 자, 1번과 4번 나왔네요. 자, 회사원과 관광객 둘 나왔습니다. 자, 보너스 카드 1번, 4번 나왔죠? 그래서 요 밑에다가 자, 4번, 1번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목표 카드. 자, 목표 카드 정하셔야겠죠? 자, 여기서 1번부터 6번까지 중에 자, 3번 나왔네요. 자, 3번은 CFM입니다. 자, 3번 CFM. 자, 여기서 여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자, CFM을 보시면 여기 맨 위쪽에 자, 봉원사 있는 쪽이 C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명동이 F, M은 여기 압구정, 여기가 M이네요. 이렇게 대각선 쪽으로 쭉 이어지면 되겠네요. 여기를 지나가면은 목표 10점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작 위치 정하셔야 돼요. 자, 출발 지점 요 12면체 주사위 굴리시면 되겠습니다. 12면체를 이용해서 시작 위치. 자, 좋은 곳. 자, 5번입니다. 5번. 자, 5번 위치가 바로 시작 지점이에요. 자, 5번 위치가 여기네요. 가운데. 좋네, 위치가. 자, 5번에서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5번 여기. 자, 그러면 보너스 카드 2장도 정했고요. 그 다음에 목표 카드도 정했고, 그 다음에 시작 위치도 다 체크를 했습니다. 여기 5번에 출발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12면체 주사위를 이용해서 이제 이동을 해 봐야겠죠. 자, 첫 번째 굴림합니다. 자, 3 나왔습니다. 3. 자, 3은 요 빨간색이죠. 자, 올라가고 꺾이는 거네요. 올라가고 꺾이는 거. 자, 기역자 모양으로 가면 되겠네요. 자, 3번 나왔습니다. 3번 기역자로 꺾이는 것. 자, 3번 기역자가 나와서 여기 3 체크했고요. 그 다음에 이와 같이 자, 이동을 했습니다. 자, 노인분 나왔고요. 회사원 나왔습니다. 그래서 회사원 하나 지웠고요. 노인분 하나 지웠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주사위.
자, 6 나왔네요. 6. 자, 6은 초록색이네요. 자, 초록색 일직선이나 기역자 모양입니다. 일직선이나 기역자 모양. 자, 일직선 또는 기역자 모양. 자, 6이 나와서 자, 일자 모양이나 기역자 모양 나왔었죠. 그래서 저는 자, 여기 아래에서 아래 방향으로 그냥 내려갔습니다. 일자 모양으로. 여기 학교 한양대 지났고요. 그 다음에 신호등에서 멈췄어요. H 신호등에서 멈췄기 때문에 한 번 더 할 수 있죠. 그래서 한 번 왼쪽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래서 회사원 하나 됐어요. 그래서 회사원도 체크했고요. 그 다음에 학교 또 하나 체크했습니다. 네, 이와 같이 여기 신호등에서 멈추게 되면 한 번 더 할 수 있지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했습니다. 자, 다음 자, 주사위 또 한번 굴려볼게요. 자, 9네요. 자, 이번에는 9가 나왔습니다. 자, 9면은 자, 보라색이네요. 보라색. 자, 보라색은 일직선이네요. 일직선. 자, 일직선으로 두 칸 체크하겠습니다. 자, 9가 나와서 9번에 체크했고요. 자, 일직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자, 왼쪽으로 두 칸 더 갔습니다. 자, L 지나고 그 다음에 한 칸 더 갔습니다. 여기는 두 개씩 있네요. 그죠? 자, 그래서 회사원과 학생 하나씩 체크했습니다. 자, 그래서 회사원이 일단 지금 3명 됐고요. 그 다음에 학생도 하나 지워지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보너스 카드 회사원 5명 되면은 10점 얻지요. 그 다음에 관광객을 빨리 해야 되는데 관광객이 없네요. 자, 다시 한번 굴려 볼게요. 자, 다음번에 자, 8번입니다. 8번. 자, 8번은 아이고, 한 칸이네요. 자, 8번은 한 칸이에요. 자, 8번은 한 칸. 자, 이렇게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자, 8번 나와서 여기 하나 체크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한 칸 위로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한 칸 위로 올라갔더니 관광객이 나왔네요. 자, 관광객 한 명 체크했습니다. 자, 그 다음 주사위 굴려볼게요. 자, 12 나왔습니다. 자, 12면은 자, 꼬부라지는 길이네요. 기역자 하고서 하나 더 가는 길이네요. 자, 12 나왔습니다.
자, 12번 두 번 꺾이는 길이죠. 두 번 꺾이는 길이 나와서 자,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자, 여기에서 자, 여기 자, 오른쪽 위에 이렇게 두 번 꺾이는 곳을 했는데요. 신호등에서 멈춰서 한 번 더 했습니다. 한 번 더 했더니 압구정역에 도착했어요. 그래서 노인 하나, 관광객 하나, 그 다음에 역 도착했어요. 신호등에서 멈췄기 때문에 한 번 더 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일단 노인 하나 체크했고요. 그 다음에 역에 도착했기 때문에 점수 계산하지요. 역에 도착했기 때문에 6점, 3명이어서 6점이고요. 여기 관광객 1명 체크하면 되겠고요. 아까 관광 1명에다 1명 하나 더 체크했어요. 자, 이렇게 6점 얻었습니다. 자, 그 다음 주사, 요거는 잘못 실수를 했어요. 자, 주사위 굴리겠습니다. 자, 9 나왔습니다. 또 9가 나왔네요. 자, 9인 경우에는 여기 한 칸 비었죠? 여기 하면 되겠죠? 자, 두 칸, 일직선 두 칸입니다. 자, 일직선 두 칸. 자, 9가 나와서 일직선 두 칸인데요. 자, 여기에서 자, 꺾였습니다. 자, 일직선 두 칸인데 꺾이는 바람에 아까 잘못 표시했던 부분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체크 하나 했고요. 자, 꺾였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학생 하나, 관광객 하나, 회사원 하나 이렇게 체크를 했어요. 네, 그래서 여기 관광객은 다 채워졌네요. 지금 현재 4명입니다. 한 명 더 하면은 보너스 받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회사원도 아랫줄로 넘어갔고요. 학생도 2명 체크됐고. 자, 다음 굴려보겠습니다. 자, 2번. 자, 2번. 자, 2번은 요거네요. 일직선이네요. 일직선. 자, 2번 나와서 일직선 두 칸이었죠. 자, 그래서 자, 여기에서 일직선 위로 두 칸 갔습니다. 노인 하나, 신호등 하나예요. 그래서 신호등 한 칸이어서 자, 오른쪽으로 한 칸 갔습니다. 자, 그래서 노인 하나, 관광객 하나 이렇게 체크했어요. 그래서 노인 하나, 관광객 하나 체크했습니다. 그래서 관광객은 총 5명이 되었어요. 5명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 4번 목표 카드 이루었죠. 그래서 10점 체크했습니다. 자, 한번 이어서 굴려볼게요. 자, 5 나왔습니다. 5. 자, 5번은 요거네요. 일직선 또는 기역자. 자, 일직선 또는 기역자.
자, 5가 나와서 일자나 기역자 둘 중에 한 가지 하면 되었죠. 자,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자, 기역자로 꺾였습니다. 그래서 회사원, 그 다음에 이태원역에 도착했어요. 회사원, 이태원역. 자, 그래서 회사원을 체크했더니 회사원이 5명 됐네요. 자, 회사원 5명 되었고요. 그래서 보너스 1번 보너스도 도달을 해서 10점 얻었고요. 그 다음에 역에 도착했기 때문에 점수 계산 4점과 노인 한 분이죠. 노인 한 분 체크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다음. 자, 이제 몇 번 안 남았네요. 자, 4 나왔습니다. 자, 4는 기역자네요. 4는 기역자. 자, 4번 기역자 체크했고요. 자, 기역자인데 저는 여기에서 일자로 그냥 갔습니다. 일자로. 자, 기역자인데 하나, 둘, 일자로 갔는데 신호등이 있어서 한 칸 더 갔어요. 그래서 회사원, 그 다음에 관광객 이렇게 되었습니다. 회사원, 관광객. 여기 신호등이 있어서 이렇게 한 칸 더 갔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 회사원 다음 줄로 체크했고요. 그 다음에 관광객. 자, 이걸 점수 얻어야 되는데 지금 도착을 못하고 있네요. 관광객 체크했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하나 체크했습니다. 네. 기역자 모양인데 일자로 갔기 때문에 체크했고요. 자, 다음 한번 그려볼게요. 자, 12. 자, 12. 두 번 꺾이는 거네요. 자, 두 번 꺾이는 거. 자, 12가 나와서 두 번 꺾이는 거 나왔죠. 자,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일선으로 갔습니다. 일단 그냥 곧장 직진해서 F 직진했어요. 직진해서 가서 오른쪽으로 꺾였습니다. 한 번만 꺾였죠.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체크 하나 더 했고요. 자, 그 다음에 가서 역 하나 도착했고요. 그 다음에 관광지, 그 다음에 회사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역은 이렇게 돼서 자, 점수 계산해야죠. 2점 얻었고요. 그 다음에 관광지에 도착해서 여기 맨 윗줄 여기 14점 얻었습니다. 자, 이렇게 얻었고요. 자, 그 다음에 회사원은 하나 더 있는데 표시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회사원 여기는 체크를 못할 것 같네요. 자, 다음 이제 남은 칸이 두 칸 남았어요. 두 칸 남았는데 자, 도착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자, 한번, 자, 12 나왔네요. 자, 12는, 자, 여기서, 자, 여기 다 채워졌죠? 12가 채워졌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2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여기 2번으로 가면 되겠어요. 자, 좀 전에 12가 나왔는데 12 체크될 데가 없죠? 그런 경우에 오른쪽으로 이동하라 그랬죠? 이렇게 쭉 이동해서, 자, 2번 체크했습니다. 자, 체크할 데가 없다면 항상 오른쪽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번 체크해서 일직선으로 갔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관광객, 그다음 관광지 이렇게 체크했습니다. 그래서 관광객 한 명 더 체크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점수 계산해서 9점 얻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 원래 여기에 3칸이에요. 여기 이동 칸이 3칸인데 여기 하나를 제가 체크를 못했네요. 여기 그래서 두 칸을 손해봤네요. 여기 빠져있는 거 좀 수정을 해야겠어요. 자, 어쨌건 여기 빠져있다라는 거 발견을 했네요. 자, 그럼 남은 칸이 지금 이거 한 칸 남았네요. 자, 그죠? 자, 그러면 뭐 주사위를 뭐 이렇게 굴리면 되겠죠? 굴리나 마나 5번이면은, 자, 5번 다 체크됐으니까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되겠죠? 한 칸 가면 되겠습니다. 자, 남은 한 칸 여기 체크했고요. 자, 남은 한 칸 체크해서 지금 전부 다 체크가 됐죠? 네, 이렇게 전부 다 체크가 되었고요. 저는 한 칸만 이동을 해서 여기에서 여기 노인 한 명만 더 체크했습니다. 노인 한 명 더 체크했고요. 자, 아쉽게 목적지까지 두 칸이 모자르네요. 아까 그 보라색을 제대로 했으면 도착할 수 있지 않을까 좀 아쉬운데요. 어쨌거나 목적지에는 두 칸 모자랐어요. 그래서 목적지는 목표 카드는 도달을 못했고요. 자, 현재 여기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 자, 5번에서 출발해서 왼쪽으로 이렇게 출발해서 한양대 거쳐서 쭉 가서 압구정 들러서, 자, 이태원역 들러서, 자, 명동 들러서 쭉 여기까지 오게 되었네요. 자, 이렇게 루트가 쭉 익숙하니까 아는 곳이 나오니까 좀 더 보기가 편하네요. 자, 어쨌건 여기까지 해서 전부 다 체크를 했습니다. 아, 여기 너무 아쉽네요. 두 칸이. 자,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주사위 굴려서 체크하신 다음에 점수 계산하시면 되겠죠. 참, 그 전에 정체가 되었는지 안 됐는지 확인부터 해야겠죠. 5번 굴려서 해당되는 숫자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체 여부를 알기 위해서 주사위 5번을 굴렸어요. 그랬더니 78215가 나왔습니다. 78215. 자, 그래서 따라가 보니까 일단 5부터 시작했죠. 하나. 자, 쭉 없고요. 쭉 가다 보니까 여기가 7이 있었어요. 여기가 가려서 안 보이는데 7. 자, 이렇게 2개. 자, 제가 지나간 길 중에 2개가 겹쳤습니다. 그러면은 감점이 2점이 되겠죠. 그래서 5번을 굴렸는데 이 2개가 겹쳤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2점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시고 점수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최종 점수, 자, 관광객 점수, 자, 23점 얻었고요. 그 다음에 회사원 12점 얻었고요. 그 다음에 학생 학교, 자, 이게 점수가 좀 낮네요. 2점, 둘 곱해서 점수 2점. 그 다음에 보너스 점수는 그 두 칸 모자라서 목표 10점 못 얻었습니다. 보너스만 20점. 그 다음에 노인 점수 11122 해서 7점. 그 다음에 감점 방향 바꾼 거 3개 해서 마이너스 5점, 정체 마이너스 2점. 자, 이렇게 다 체크해서 더했더니 57점이 나왔네요. 그래서 이게 높은 건지 낮은 건지 모르겠는데 이 목표까지 이뤘다면은 10점 더 얻을 수 있었으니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자, 그래도 이 보너스 카드 2개를 다 달성을 해서 생각보다 좀 높은 점수가 나오지 않았나 싶네요. 이것도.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수정할 부분이 조금 있긴 있지만 제가 수정되기 전 거를 이렇게 출력해서 플레이하다 보니까 약간 오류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혼자서도 이 12면체 주사위, 6면체 주사위만 있으면 혼자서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버스노선을 만들자 롤앤라이트 게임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혹시 필요하신 분은 메일 보내주시면 이 파일 잘 완성 마무리해서요 보내드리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